평택은 첨단산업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평택항뿐 아니라 전철, 고속도로, 고속철도 등 공항을 제외한 웬만한 교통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교통요지로 대규모 일, 이 기업들이 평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여 세계 시장을 무대로 경제활동이 증대되고 하루가 다르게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미세먼지와 환경오염 걱정이 커지고 환경보호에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 평택 시내를 가로지르는 평택 하천의 기능 회복을 위해 애쓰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겨울이면 철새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통복천 하류를 지나 도일천과 안성천이 만나는 지점인데요. 작년에 이어 큰 고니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백조, 고니, 큰고니, 혹고니는 국제적 보호가 필요한 진귀한 겨울새여서 우리나라도 천연기념물 제이백일 다시 일 호, 이백일 다시 이 호, 이백일 다시 삼 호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귀한 새를 평택 물길에서 만나다니 놀랍기만 합니다. 흰뺨 검둥오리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는 겨울이면 찾아오는 겨울철새였으나 현재는 텃새로 자리잡아 사계절 만날 수 있습니다. 흰뺨 검둥오리의 얼굴은 누런색을 띠는 흰색이며 검은색 부리 끝에 노란색과 날아오를 때 보면 푸른 깃털이 보입니다. 텃새로 자리 잡고 있는 백로입니다. 백로는 중대백로, 중백로, 새백로를 말하는데요. 중대백로가 가장 대표적인 백로라 할 수 있습니다. 중대백로는 온몸이 순백색이어서 청렴한 선비를 상징하며 평택시의 시조이기도 합니다.
홍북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닭과 비슷한 물닭입니다. 두루미목 뚱부기과에 속하는 새로 물 위를 걷다가 날아오는 모습에 놀라곤 하는데요. 몸은 검은 편이고 부리와 얼굴 앞쪽은 흰색입니다. 멀리 보이는 노란색 새가 황오리입니다. 오리과에 속하는 새로 길이는 오십팔 내지 칠십 센티미터인 물새인데요. 몸깃털은 오렌지 갈색을 띠며 머리는 그보다 연한 색을 띠지만 꼬리와 깃털은 검은색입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떼까마귀인데요. 자연 서식지가 개발로 훼손되면서 도심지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평택이 살기 좋은 곳이라 찾아온 곳이니 그들을 맞아주어야겠는데요. 새들이 배설물로 인해 냄새가 나고 거리가 지저분하지만 서식지를 우리들이 빼앗은 것이니 감내해야겠습니다.